안녕하세요. 오늘도 평범한 직장인이 스타하는 스타한판입니다. 상대는 1672점 랜덤입니다. 랜덤 상대로 항상 얘기하지만 토스로서 정석 대응은 저는 마당 10개시라고 생각해요. 마당 10개. 근데 좀 짜증날 때는 그냥 제가 쓰는 생더블 때리거든요. 마당 10개 한번 해볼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석 대응 해볼게요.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probe가 좀 늦게 나갔어. 늦게 나가가지고 게이트가 좀 늦게 지어지긴 했네요. 그러니까 첫 pylon 자체가 좀 늦었어요. 한 7.8 정도에 나가야 되는데 8에 나갔어, 제가. 얘기하다가. 정찰이 빨리 되면 좋아요. 왜냐면 상대 정찰을, 이게 가스를 언제 올리냐 그걸 봐야 되거든요. 왜냐면 토스나 테란이면 가스 올려도 되는데 적으면은 낭패거든요. 적으면은 앞마당을 먹거나 포지를 올려야 되는데 가스를 먼저 먹어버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zealot으로 간을 보는 거예요. 찌르면서. 테크가 좀 느려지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왜냐, 상대가 랜덤이니까. 그래도 대각은 아니네요. 그래도 대각은 아니라서 일단 zealot. 만약에 토스면 상대가 랜덤 빨인 거 이용해서 막 얼토당토 않는 생더블 때릴 수도 있고, 테란이어도 뭐 배떠 같은 거 할 수 있고, 저그여도 그냥 12앞 같은 거 할 수 있거든요. 자기가 랜덤인 거 저그네 저그. 이러면 지금까지 저글링이 안 왔다. 그러면은 12앞 했을 확률이 높아요. 맞죠? 12앞이죠? 그래서 최소한의, 아이씨, 야, 얘 왜 이렇게 아, 첫 zealot 굉장히 중요한데 너무 쉽게 잃었는데? Nice. Nice. Sunken 짓네? 그리고 lair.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야, 아, 뭐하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멀티태스킹 싸움 가스 올려야 돼. 이제는 포지도 올리고 계속 멀티태스킹 싸움 거는, Sunken 지었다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게임 많이 유리해져 있죠? 그래서 이렇게 저그가 말도 안 되게 12앞 째면서 빠른 lair 이런 거 하니까 최소한의 기본 안전장치로 9겟은 아니더라도 마당 10겟이라도 하는 겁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만 가. 이제 가면 손해만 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왕이면 뮤탈 고려해서 캐논 이쪽보다 이쪽이 좋겠죠. 왼쪽이. 뮤탈 조금이라도 도움 받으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굉장히 유리합니다 지금. 히든을 야야야, 아씨.
아, 입구 막으면 되는 건데 그걸 못 막아가지고 씨. 캐논에 집착하는 거 보니까 그거 뮤탈 띄우려나 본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캐논 하나 더 짓지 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야야 야야야, 안돼 안돼 안돼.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씨, 야, 다행이다 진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손이 꼬이네요, 손이.
죽기 딱 좋은 날이야.
됐어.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히덴이야, 히덴. 와, 히덴이야 얘. 개올인 때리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빨리 캐논 더 지어. 야야야, 럴커야?
준비가 끝났다.
아군 전사들이
Lurker 3cm drop 조심. 3cm drop 조심.
준비가 끝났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필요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이런 거 한다니까, 3cm drop. 왜냐, 지금 할 게 없거든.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 좀 지어줘라. 아씨.
준비가 끝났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아씨, 개답답하네 진짜.
도움이 필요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안돼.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괜찮아요. 막으면 돼 일단.
도움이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아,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 캐논 부셔진 거? 아씨.
전투 준비 완료.
아, 급한 대로 빨리 리버 뽑자.
공격을 시작하자.
아, 이거 포지 깨진 거 굉장히 위기인데요, 이거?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오버 속업까지 확인.
도움이 필요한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드랍 조심, 드랍 조심, 드랍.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얘는 여기 무조건 무한수비하면 돼. 무한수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한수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연스럽게 corsair reaver로 가닥을 잡아가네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corsair로 정찰 한번 해볼게요. 정찰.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확장, 확장 늘네요. 확장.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좀 수비적인 포지션 그만 취하고 저도 이제 저 할 거 해야겠죠.
아둔 토리다스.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뭐야, 뮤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lurker 대비한 dragoon이었는데 짱구 잘 굴리네 얘.
준비가 끝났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공격을 시작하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필요한가?
셔틀 돌아가자 그냥 여유롭게. 짱구를 잘 굴려. 셔틀만 좀 본진에 떨어지면 괜찮거든요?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아씨.
공격을 시작하자.
아, 이건 변수인데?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아, 드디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아, 드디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파일럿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괜찮아, 괜찮아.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파일럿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상대가 짱구를 잘 굴렸지만 이걸 안 나간다고?
GG 나오죠? 아, 짱굴 잘 굴리네. 빌드를 많이 꼬았어요.